뜨겁게 불태울 한 해의 첫 걸음일 것입니다. 우리는 어떠한 마음으로 운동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전국 학생신앙운동으로 모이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무너진 시대 가운데 부름받은 자들로서 어떤 마음을 가지고 운동하십니까? 우리는 우리의 모임만이 흥하기를 바라지 않았으면 합니다. 단순히 모여서 즐기는 것이 아닌 시대를 위해 뜨겁게 기도하고 운동하는 학생신앙운동원이 되었으면 합니다. 그 뜨거운 마음을 함께 품고 하나된 마음으로 운동하며 각자의 상황, 확신, 교회는 모두 다르나 하나의 정신으로 운동하는 전국 학생신앙운동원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더 이상 시대는 우리의 목소리를 들으려 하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복음을 들고 선포하는 전국 학생신앙운동원이 있기에 우리는 서로가 힘이 되어 끝까지 운동할 것입니다. 우리의 뜻대로 되지 않더라도 뜨거운 마음을 잃지 않고 시대를 위해 운동하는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제349차 전국위원회는 25년 첫 전국위원회일 것입니다. 한 해를 시작하며 앞으로 1년간 함께할 모든 전국 학생신앙운동원과 교제하며 서로를 축복하는 또 뜨거운 사랑과 깊은 나눔이 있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번 전국위원회를 통해 우리가 하나된 공동체임을 더욱 느끼기를 바라며 함께 어두운 시대를 복음으로 밝게 비추는 전국 학생신앙운동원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때로는 넘어지고 무너질지라도 여전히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끝까지 이끄시는 주님을 의지하며 다시 일어나 운동하는 모든 전국 학생신앙운동원이 되기를 기도하겠습니다. 늘 모여왔기에 모인 것이 아닌 깊은 운동의 고민과 시대와 복음을 향한 마음으로 이 자리에 모였음을 기억하며 먼저 우리의 정체성과 방향을 확인하고 고백하며 말씀과 기도로 나아갑시다. 학원연합 부위원장 이윤성 운동원 나와서 SFC 강령 및 확신과 제창하도록 하겠습니다.